여러분 아시는 분들 계시면 다 같이 따라 불러주길 바라겠습니다.
Hey! You still awake? Oh girl, no, I'm so bad with you. Uh-huh. Good night.
그래요 오늘은 먼저 자요. 그대 잠들면 나도 잘게요.
Yeah.
전화를 끊고 화려한 옷을 입고 나갈 준비를 하죠.
뭐라고?
아무도 모르게. 오늘 하루만 그대 속일게. 오늘이 지나면 돌아갈게. 가끔 어색하게 또 느껴도 알아도 좀 넘어가주겠니.
다 같이 해주세요.
Good night, 잘 자요 good night. 그럼 나 dancing, dancing, dancing in the moonligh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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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머릿속에 오늘 그대가 없네요. Good night, 잘 자요 good night. 그럼 난 dancing, dancing, dancing in the moonlight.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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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미안해요 오늘 그대가 없네요.
이유 없는 떨리는 내 가슴 한 두근 네가 보고 싶다던 생각은 오늘도 퇴근. 오늘은 바쁜 나는 참 나쁜 가끔은 이렇게 놀아도 돼. 소리 지르면 되니까. Sorry.
머릿속에 오늘 그대가 없네요.
Good night, good night. Dancing, dancing, dancing in the moonlight.
미안해요 오늘 그대가 없네요.
미안해요 오늘 그대가 없네요.
미안해요 오늘 그대가 없네요.
네, B1A4 세 분 나오셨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직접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딜 봐요? 빨간불이 어디 들어와 있는 거야?
저기 아, 예.
저기 있구나. 하나, 둘.
Let's try B1A4. 안녕하세요, B1A4입니다.
아, 빨간불을 보고 하는 스타일. 불 들어온 데를 딱딱딱 쳐다보면 약간 그런 거 있어요.
부담스럽나? 다시 한번 해보죠.
네네, B1A4 세 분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어디 보시는 거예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어디 보시는 거예요?
저 빨리 주세요, 빨리.
하나, 둘.
Let's try B1A4. 안녕하세요, B1A4입니다.
안녕하세요.
좋네요.
요런 게 좋네요. 초통령이 되기까지 공찬 씨의 역할이 아주 컸다고 들었어요.
아, 기가 막혔죠.
네.
네. 팀 내에서 애교를 담당하고 있었어가지고요.
아, 네. 아직 가능한가요?
아, 가능하죠. 가능.
아, 그럼 예.
저희는 근데 3종 뭐 5종 이렇게 안 가고 한 30종 가요.
아, 30종 좋죠.
네.
자, 한번 볼게요. 저 처음 봐요.
갑니다. 갑니다. 시작. 하나, 둘,
둘, 셋, 넷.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약간
야, 진짜 대단하다.
기계처럼 나오고 있어.
예. 진짜 대단하다.
대단하긴 한데 감정이 없어. 약간 지금 약간 진짜 그 자세도 약간
기계처럼.
<laughs> 너무 로봇이었나요? <laughs>
자세가 많이 저기 변질됐네요.
그 선배님이 그 저희한테 그 진심을 담은 애교를 한번.
뭐 가르쳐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고양이 귀 있거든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고양이 귀를 만드는 거죠?
고양이 귀 만들기.
이렇게 손가락으로 머리 위에
그치.
오, 잠깐만.
잘 어울리시는데요?
아니 눈이 너무 진심이잖아.
잘하시는데요?
애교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 그러네.
오,
배워갑니다.
괜찮았나요?
아, 예.
네, 너무 좋았어요.
<laughs> 아니 근데 군대 다녀오고 오랜만에 또 가요계에 이제 돌아왔는데 뭐가 좀 많이 달라졌나요?
네.
요즘은 챌린지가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아, 엄청 많이 하죠. 그러면 요번에 나온 노래도 챌린지가 있어요?
아, 저희 거 있죠.
있어요.
네.
어려워요?
예, 예.
네. 아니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굉장히 심플합니다.
선배 같이.
보고 제가 그냥 알아서 해볼게요.
네.
네네. 아, 이거 제대로 못해서 아쉽다.
아이고.
근데 너무 좋은데요?
아, 제대로 못해줘서 너무 아쉽네.
네네.
아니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앉아요.
네.
네네네.
그리고 이 챌린지 문화 말고 또 다른 점 또 있다면?
네. 그 엔딩 포즈.
아, 네.
혹시 그러면 선배님 그 저희 엔딩 포즈가 고갈이 됐거든요.
고갈됐다고요?
예, 근데 사실 저희가 이제 이번 주도 또 이렇게 네네.
아, 음방을 해야 돼.
근데 좀 정해주시면 저희도 하나.
엔딩 포즈를
추천 하나만.
예, 뭐 추천.
해본 적도 없는 내가
<laughs> 아, 너네 이런 거 하면 예쁠 거야. 이런 거 하나.
좋습니다.
그 하나 혹시.
이렇게 한 명이 엎드리고 그 위에 이렇게 세 명이 탑을 쌓는 거예요.
예.
어때? 한번 해볼래요?
뭐든 해봅시다.
제일 튼튼한 사람이 맨 아래로
자, 일단 그래요, 그래요.
내가 갈게.
가고, 아니면 두 명이 엎드리고 그 위에 한 명이
엎드려요. 네. 빨리. 예, 예.
아, 그렇게.
아, 그러네. 그럼 형이랑 나야.
두 명이 한 명?
형이랑 나야.
마지막에 짠! 빵!
좋아, 좋아.
와, 괜찮은데?
좋아요, 좋아요.
괜찮은데?
네, 뭔가 삼각구도가 딱 맞으면서 안정감이 있어요.
그럼 신우 형이랑 저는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거기서 한껏 웃으셔야죠.
한박 웃음.
이제 그만 내려오세요.
네, 내려오세요.
괜찮은데요?
우리 해보자. 이거 진짜 해보자.
<laughs> 한번 해보세요.
도전 해볼 순 없을 것 같아.
아니 진짜 한번 해보자.
어젯밤 꿈속에서 널 만난 그 순간 아무 말 못하고 멈춰버린 그 순간 온몸의 세포들이 내게 널 잡으라고 신호를 보내. 이상해요 나도 모르게 찰나의 순간 반응해 나의 모든 게. 네가 말을 못해 이 조명이 하나 둘씩 켜지고 두근거리는 심장 소리에 너와 춤추고 약속할게 나 이 꿈이 깨도 나 Rewind, rewind 시간을 돌려서 어젯밤 속으로 시계 바늘을 돌려 어젯밤 꿈속으로 찰나의 순간이었던 그때의 품으로 깰 수 없는 꿈을 꾼데도 그곳까지 버린다 해도 Rewind, rewind 시간을 돌려서 어젯밤 속으로 빛이 조각들 그 어디쯤 그리 날 끌어당기는 view 이상의 모든 것을 보여주는 너 like a You are so beautiful 이거는 절대적 한계를 넘어 뚜렷한 느낌의 너 신발이어도 좋아 지금 너와 나야. 조명이 하나 둘씩 켜지고 두근거리는 심장 소리에 너와 춤추고 약속할게 나 꿈이 깨도 나 Rewind, rewind 시간을 돌려서 어젯밤 속으로 시계 바늘을 돌려 어젯밤 꿈속으로 찰나의 순간이었던 그때의 꿈으로 깰 수 없는 꿈을 꾸네도 그곳까지 버린다 해도 Rewind, rewind 시간을 돌려서 어젯밤 속으로 저 마지막에 난 여기서 이 꿈에서 깨어나도 네 곁에서 너만 나는 secret number 불러줄게 어서 여기 내 손잡고 난 웃어줘 그리고 말해 say something. You are so beautiful 가지고 있는 지금 remarkable.
Say You are so beautiful
You are so wonderful 지금 이 꿈에서 깨어난대도
You are so wonderful
지금 이 꿈에서 깨어난대도 시계 바늘을 돌려 어젯밤 꿈속으로 찰나의 순간이었던 그때의 꿈으로 깰 수 없는 꿈을 꾼데도 그곳에 갇혀버린다 해도 Rewind, rewind
시간을 돌려서 어젯밤 속으로.
REWIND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내려와 이제. 이제 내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